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오픈 mainnet은 내년 십일월 사일 이전이라고 제가 써놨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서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살펴보고 한 유저분의 좀 나름 유-, 논리성 있는 그런 내용들이 있어가지고 일단 그걸 좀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오픈 mainnet 여러분들은 언제라고 생각을 합니까? 과거에 저는 요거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한 적이 있어요. 이렇게 말이죠. 오픈 mainnet 시기는 해서 파이투데이 유월 이십팔일이라고 했고 이후 얼마 안 있다 해서 칠월 중이라고 했고 현재는 지금 이 칠월 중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뭐 아직까지는 얘기가 없어요. 당시 여기 퍼센트만 해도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삼분의 일가량이 일단 이천이십삼 년 칠월 안에는 이렇게 한다라고 했지만 지금 현재 여기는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삼 년 연말까지 한다 해서 칠월 이후에서 십이월 사이 이제 이 시-, 기간이 돌아오는데 이 기간은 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이천이십삼 년도에 된다라는 사람이 오십일 퍼센트 정도를 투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 분들은 이천이십사 년에 사십구 퍼센트 투표를 했고요. 그래서 요렇게 좀 판단을 해볼 때는 자, 파이코인의 오픈 mainnet 시기 각각 좀 판단해 볼 필요는 있겠지만 저는, 음, 제가 생각할 때는 오픈 mainnet은 언제가 딱 좋다? 일단 요때다. <laughs> 그쵸? 왜 그러냐? 어, 파이투데이나 파이데이는 이미 다 지나가 버렸기 때문에 파이데이 이후는 아닌 것 같고, 우리 연말까지는 가능성이 좀 있겠지만 내년도에 될 가능성도 있어요. 그쵸? 그래서 아무도 이거는 알 수가 없는데 최근에 어떤 분이 하나의 논리를 가지고 좀 얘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 논리에 의하면 mainnet 오픈 mainnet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사일 이전에 오픈이 확실하다라고 해서 나와요. 미국 대선 전에 mainnet 오픈이 이렇게 돼야 될 차질이 없고 정부, 정부에서 문제 제시를 하더라도 대선이 코앞이기라 이 함부로 소송을 할 수가 없다. 대선 이후에 오픈은 미국 정부 에스이씨 포함해가지고 딴지 걸 경우에 최소 삼에서 오 년이 또 소모가 되고 빠르면 올해 늦어도 파이투데이에 유월 이십팔일 안에 오픈이 될 것이니 오늘부터라도 악착같이 지인들 소집하고 노드 돌리고 집에 있는 거 없는 거 죄다 다 파이로 파시기 바랍니다. 제 글에 반박 시에 님 말이 맞으니 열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반박시에는 님 말이 다 맞다라고 하면서 대화 자체를 이렇게 할 수 없게끔 만들어 놓네요. 댓글에는 참고로 미국 정부에서 딴지 걸 걸 생각해서 대선하기 전에 육 개월 정도가 최고의 오픈 날짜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사일이 제일 유력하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팔일 나왔고요. 이천이십오 년이면 정부 일 년 차라 규제하기 딱 좋은 날짜이고 한번 규제 들어가면 다음 대선까지도 뭐라고 못하고 리플처럼 삼, 사 년을 끌려다녀야 된다라고 나옵니다. 한편 에스이씨와 관련된 내용들을 좀 살펴볼게요. 미국 법원에서는 에스이씨와 리플의 합의 일정 잡아라, 합의 또는 항소 전망 불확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도에 따르면 사건 담당 치안판사 사라 내번은 에스이씨와 리플 측의 상호 합의를 위한 회의 일정을 잡을 것으로 주문을 했고, 양측이 편리한 일자 세 개를 정해서 해당 일자 육에서 팔 주 전까지 법원에 이를 알리도록 했다. 리플의 손을 들어준 법원의 일 심 판결 후에 장기간 재판이 이어지는 것을 피하기 위해 양측이 합의에 이르도록 하는 것이 목적이다라고 해서 판사의 합의 일정 제한은 지난 십삼 일 디지털 자산 거래소의 엑스알피 리플 토큰 판매에 대한 양측의 주장에서 리플이 증권이 아니라고 판결한 후에 이어진 것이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뭔가 긍정적인 시그널로 다가올 것 같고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자, 이 내용도 한번 볼게요. 지난주 법원은 기관 투자자 대상 리플 판매는 증권 판매에 해당하지만 거래소를 통한 리플 판매는 증권 판매에 해당하지 않는다 해서 개인의 손을 들어줬어요. 그렇죠? 개인, 개인한테는 이런 게 해당 사항이 없다. 이번 판결에 대해 비트코인 외 모든 암호화폐를 증권으로 규정한 무차별적이고 과도한 에스이씨 규제를 단호하게 거부한 것이라고 얘기했고, 투자계약 존재 필요성을 강조하며 에스이씨가 엉성하게 적용했던 당국의 증권 판별 기준 하위 테스트를 엄격히 적용한 결과라고 설명을 했고, 법원이 당국이 공정한 고지를 실시하지 않았음을 지적했다는 점도 언급을 했으며, 에스이씨가 명확한 규칙이나 지침이 아니라 정치적인 시기에 맞춰서 강제 집행하는 규제하는 방식을 택했다고 오히려 비판을 했다라고 하죠. 그래서 뭔가 코인 시장에 대해서 예전처럼 부정적으로만 갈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하나씩 인정을 받아 나간다면은 파이코인은 좀 더 발전적인 모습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는 이번 결정으로 금융기관이나 고객이나 잠재 고객에 적어도 국경을 넘어 자금을 이동하는 데 있어서 실제적인 문제가 무엇인지에 대한 대화를 시, 시작할 수 있기를 희망한다라고 해서 미국에서 고객들과 많은 대화가 이루어지길 바라고 이런 대화 중에 일부가 실제 비즈니스로 전환되길 바란다. 한 개당 뭐 이십사 시간 전보다 육 점 구구 퍼센트 하락한 영 점 칠이 달러에서 구백십삼 원에 거래가 됐는데 현재 제가 보는 시점에서 다시 천사십 원 정도가 됐다라는 것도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많은 폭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는 이런 모습까지도 살펴볼 수 있는데, 자, 여기에 추가적인 내용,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현물 이티에프 거래를 신, 이티에프를 신청한 기관에 대해 본격 검토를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다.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한 여섯 개 기관 검토에 착수할 계획이고, 여섯 개의 기관으로는 블랙록, 인베스코, 피델리티, 그리고 비트와이즈 등이 있는데 에스이씨는 사십오 일 이내에 승인 여부를 결정하거나 필요시 검토 연장을 할 수 있다라고 해서 이티에프 신청을 쉽게 무시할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는 이 오픈 mainnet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오픈 mainnet이 문제가 아니라 파이코인에 대한 긍정적인 시그널로 자리 잡힐 수 있어요. 특히 리플, 그 다음에 우리가 스텔라루멘의 그런 방식을 채택했다라고 했는데 이런 것들이 같이 가격이 올라가 주다 보면은 파이코인도 어느 정도의 인지도를 갖고 그런 기대감이 좀 더 실리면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되는 이런 상황이 온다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예요. 음, 잠시만요. 이게 뭐야? 자, 이거예요. 이거 보시면 일단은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리고 이 내용이에요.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커뮤니티에다가 여기다 남겼어요. 그 mainnet 시기, 오픈 mainnet 시기에서 이천이십삼 년 안에 된다, 이천이십사 년 안에 된다, 이천이십오 년 안에 된다, 그 이후에 된다 해서 이렇게 설문조사 하나 남겨놨으니까 꼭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자유롭게 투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 투표가 여러분들 그냥 참고 지표 정도 활용할 수 있겠지만 그 퍼센트나 영향력은 거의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일 퍼센트 정도에 미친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좀 인지해 주셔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파이코인은 어떠십니까? 오픈 mainnet이 과연 정말 요 유저분이 얘기하신 것처럼 십일월 사일 이전에 확실하다 또는 삼월 십사일이 제일 유력하다라고 했는데, 솔직하게 봤을 때 저는 오픈 mainnet이라는 건 시간이 지났을 때 아마 제가 볼 때는 올해 연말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 윤곽이나 틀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지금 이대로 유월까지 쭉 아무것도 안 하면서 시간을 끌어버리면은 사실 민심 자체가 굉장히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쨌든 파이 코어 팀에서 열심히 일을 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저는 한 명의 그냥 유튜버로서 제 의견과 생각을 전달드리면서 또 다양한 정보들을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채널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쨌든 여러분들 파이코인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모두들 파이팅 했으면 좋겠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